음.
저희 애기 좀 맡아주실 분?
아, 애기예요?
여기 스파이크.
내, 내려놔보세요.
바람의 암살자.
아! 어! 인성! 안 되겠습니다.
잔인해!
레이나님이, 레이나님이 맡아주세요.
스파이크 확보.
뭐야.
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한 명 다 구석 구석 구석. 나이스.
와, 총. 멘탈. 어, 왜 벤달이 안, 어, 벤달이 안 먹었어? 뭐야, 이거. 뭐지? 어, 됐다.
안 먹는 거야? 못 먹는 거야?
아, 뭐?
어, 되게 다급해. 막 목소리 톤이 바뀌었어.
들어왔는데.
아니, 왜 또, 또, 왜 또 던지는 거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우.
어, 피가 너무 없는데?
너무 잘하시는데.
와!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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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오, 오징어? 오징어?
오지마. 제발. 아, 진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삐창이네요.
왕창문.
그림자가 간다.
아, 어떡해.
텔, 텔레포트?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좋았어.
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
이겼다, 이겼다. 나이스.
클러치.
나이스.
공수교대전 최종 라운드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뒤에, 뒤에요.
우와.
또 온다. 여기 오른쪽.
여기서 소리 나.
나이스, 뭐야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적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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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요.
그림자 소환. 포기해라.
아, 맞다. 이거 좋은데.
제가 제가 설치할게요.
네. 시창에 하나 있었거든요.
시야 쳐주지.
어, 헤드 맞았어. 적배에서 두 명 와요. 두 명.
적군이 한 명
오. 나이스. 어, 뒤에 뒤에 뒤에.
궁극기 준비 완료.
오씨,
이 벽 뒤로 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
설할게요.
네.
삼십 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.
어디에요, 어디에요?
적배, 적배, 적배 쪽. 나이스. 와.
공격팀 승리.
여봐! 아, 완전 난장판이잖아.
B 사운드 둘? 아, 빠진 사운드인가? 들어왔다.
와, 이게 좋네.
나이스.
세이지 개피에요, 팔십.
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하고.
아, 뒷길.
어, 로봇 일 안 하노.
아, 우리 둘 남았구나. 아.
와, 일 킬 칠 데스 레전드네.
스파이크 설치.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
나이스. 폭탄 밭?
일단
저게 시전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려갖고, 그치?
오, 이거 뭐야? 와.
이거 좀 기다려야 돼. 지금 데미지 두 배라서.
나이스. 손목이 잘 쏘신다.
오!
와, 진짜 양아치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에요? 롱이에요?
롱 해체.
그렇게는 안 되지.
해체 될라나?
들어왔어요. 타이밍이 제발. 나이스.
우리 함께 저들의 죄를 심판할 차례야.
이런 말 해도 되나? 아니다. <laughs> 중학교.